십구 번이었나? 자, 연속함수가 있는데 이거 전에도 얘기했지만 수업 시간 한번 했었지, 그지? 그래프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 선이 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여기 영이고 여기 a라고 해. 그냥. 자, 내가 이제 그림을 하나 그릴 건데 얘가 뭐냐면은 얘가 대칭한 함수야. 대칭한 함수. 어디다 대칭했겠니? 여기 가운데. 그죠? 이분의 a에다 대칭한 함수. 얘가 이제 뭐냐면은 f 어, a-x죠. 그지? 그럼 적분을 하면 이 부분하고, 그지? 이 부분하고 잘 칠해야 되는데, 아, 여기 지저분하다. 자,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칠하자. 이 부분이 서로 어때요? 같다고 볼 수 있지, 그지? 같다고 볼 수 있어. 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 지금 대칭이 됐기 때문에 두 부분이 서로 같죠, 그지? 그래서 a부터 x까지, a 영부터 a까지 f를 적분한 게 빨간 거고 영부터 a까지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를 적분한 게 파란색인데 이거는 같은 넓이야, 그죠? 그럼 마찬가지로 하면 돼요. 같은 요령을 이용, 같은 요령으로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자, sin 뭐야 x 그리고 sin x 더하기 자, 코사인 x dx. 여기 치환을 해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로 계산을 해봐도 안 된단 말이지. 그럼 이걸 k로 놔. 알겠죠? 그러면 이거 뭐랑 같냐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자, 지금 이거를 뭐에 대칭하냐면 <clears throat> 사분의 파이 대칭을 한다고. 그지? 아, 참고로 x는 a의 대칭이면, 그죠? 에프엑스가 에프이에이 마이너스 엑스로 바뀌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해보면은 <clears throat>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바뀐다. 더하기 코사인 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바뀐다. 알겠죠? 자, <clears throat> 얘도 똑같이 k가 된단 말이지. 근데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얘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뭐가 되냐면 코사인 x가 되고 얘는 코사인 x 더하기 사인 x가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더해보면, 얘랑 얘랑 더해보면 뭐가 되냐? 이케이가 되지, 이케이. 이케이가 되는데 이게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sin x 더하기 cosine x, sin x 더하기 cosine x가 돼서 <clears throat> 이게 일이 돼, 일. 일이니까 이제 뭐 이분의 파이가 나오겠지, 답이. 맞니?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k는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이케이, 얘는 이케이죠. 그지? 기, 지금 이게 뭐냐면 기역이랑 니은을 더한 거야. 그죠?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된다. 그 다음에 질문한 게 또 몇 번이었더라? 이십일 번이었나요? <clears throat> 자, 이십일 번을 봅시다. 지금 에프엑스가 나와 있고요. 이 말이 중요한데 임의의 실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하여 이게 항상 성립하도록 이제 상수 a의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이게 이제 잘 봐봐요. 이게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자, 봐봐. 지금 여기 이제 엑스원, 엑스투가 있어. y축이 이렇게 있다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y좌표가 이렇게 대응이 되지, 그죠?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와이원, 와이투인데 지금 함수값, 그죠? 에프엑스투가, 그지? 에프엑스원보다 지금 이렇게 크단 말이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지금 이렇게 임의의 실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큰 놈은 항상 크고 작은 놈은 항상 작다, 작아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돼야 내가 여기 아무리, 그죠? 어떤 값을 y좌표를 해봐도 이 gx 위에, 그제, 있는 어떤 y좌표랑 대응시켜봐도 어때요? 항상 이 파란색이 더 크잖아. 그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이쪽이 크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 문제는 얘 최소값이 이놈의 최대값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 미분해서 극소값을 구해보고, 그지? 이 극소값이 뭐보다 크면 돼? 극대값보다. 물론 극대값은 지엑스의 극대값이죠. 자, 얘는 에프엑스의 극소값이고, 이렇게 되기만 하면 된단 말이죠. 요걸 풀면은 답이 나와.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고 아마 얘를 틀렸다는 것은 이 말, 그죠? 요 말을 몰라서, 그지? 그래서 틀렸을 거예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보자.
자, 이번에는 주관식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이제 적분 변수가 t예요. 그러면은 x는 어떻게 취급해야 돼? x라는 놈은 이제 상수 취급한다. X는 상수 취급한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되겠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clears throat> 영부터 x까지 t 곱하기 sin t 마이너스 <coughs> x dt야. 그러면 로다 삼지니까, 그지? 다항함수 미분이고 삼각함수 적분이죠, 그지? 그래서 삼각함수를 이제 적분을 하고 다항함수 미분하면 되지. 자, 얘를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니? 얘는 코사인 t 마이너스 x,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코사인 t 마이너스 x dt 이렇게 되겠죠. 구간은 영부터 x까지. 그 다음에 다항함수 미분이니까 얘는 그대로 가서 미분이지. 미분하면 일 되니까 쓰지 않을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되죠. 그러면 x에, 그지? 코사인 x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영 곱하기 코사인 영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integral, 아, 이거 integral 바로 계산을 해버리자. 계산해버리면은 여기가 이제 뭐가 되냐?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인이 되죠? 마이너스 사인 t 마이너스 x 맞죠? 아닌가? 아, 이렇게 되죠. 영부터 x까지. 그럼 이거 계산해 보면은 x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x를 넣으면 사인 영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아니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나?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얘는 어차피 영이고요. 그럼 이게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x가 되니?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되겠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결국 결국 이제 얘는 얘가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그지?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뭐라? 뭔가 계산이 잘못된 듯? 아, 사인을 적분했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 에이씨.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이렇게 되죠. 그럼 마이너스 x 이쪽 영이니까 그냥 냅두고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나? 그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인 x. 잠깐만, 아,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자, 다시 계산을 해봅시다. 다시 다시 이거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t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코사인 t 마이너스 x 부호 바뀌겠죠. 영부터 x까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오지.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그리고 여기 와서 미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이제 x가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어, 일 곱하기 x니까 마이너스 x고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요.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적분하면 뭐가 되냐? sin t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이제 x를 넣으면은 뭐가 돼? 영이 되고, 그지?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x가 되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sin 마이너스 x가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 x 더하기 sin x가 되지? 그러면 이제 fx 더하기 x는 sin x가 되고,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일이 되는 걸 우리가 찾는 거잖아. 그죠? 이거 일이 되는 걸 찾는 거니까, 그러면은 sin x가 일 되는 거 찾으면 되네. 구간만 알면 되네. 자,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려주고 보조선을 이렇게 그립시다. y축, x축. 자, 마이너스 십부터 십이면은 삼 파이가 어, 구 점 얼마 정도 되니까, 그지? 삼 파이 근처일 거야. 그러면은 자, 이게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그리고 뭐 이런 요 정도 되겠죠, 십이면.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마이너스 삼 파이, 마이너스 십이면 요 정도 되겠지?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자 가서 여기가 이 파이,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끝나죠. 반대쪽도 마찬가지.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살짝 올라가고. 근데 우리가 찾는 게 뭐였냐면 sin x가 일 되는 거야. 일 되는 거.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죠. 요런 애들. 그죠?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보면 되지. 일단은 제일 먼저 여기 이분의 파이가 있죠? 이분의 파이. 근데 주기가 몇 파이야? 이 파이니까 얘는 이분의 이 파이를 더하면 오 파이가 되고 얘는 이 파이를 빼면 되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몇 파이니? 계산을 못하겠다. 삼 파이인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 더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분의 오 파이가 되니까 이분의 삼 파이가 정답이 되겠죠. 그지? 수고했습니다.